디모데후서 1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0절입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들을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분이 지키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 앞서 9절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자, 여기서 바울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소명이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을 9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근거해서 우리 죄인된 우리들을 부르시는 분임을 밝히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시는, 구원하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를 위한 부르심은 거룩함을 위한 부르심이다. 성화를 위한 부르심. 그러니까 구원의 목적과 결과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인의 성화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닙니다. 거룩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 우리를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이 누구를 통해 나타났습니까? 자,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자, 우리에게 영원전부터 계획되고 예비된 그 은혜가 단순히 그냥 영원전의 예비로서만 그친 게 아니라 이제 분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명확하게 드러났다라는 거죠. 자, 영원전부터 계획되고 발생한 이 사건이 드디어 이제 역사적인 사건으로 실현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 구원과 부르심의 사건, 이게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났다고요? 바울은 그것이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드러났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 사건은 영원에서 발생한 그 구원의 놀라운 시작이 인간의 역사와 시간을 뚫고 들어와서 비로소 성취된, 가히 인간의 필설로는 형용할 수 없는 대사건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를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나타나신 역사 속에 시간을 뚫고 들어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으로서 나타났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의 시간 속으로 들어오셔서 이룩하신 게 뭐냐? 바울은 그것을 선명하게 대조되는 두 표현으로서 지금 압축해주고 있는데요. 거기서 폐하시고 그러죠. 이 그리스도 예수의 성육신 사건이 완벽하게 파괴하셨다라는 거예요. 폐하셨다. 그 다음에 드러내셨다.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했는데요. 뭘 파괴하셨습니까? 완전히 뭘 폐하셨어요? 사망을 폐하셨습니다. 사망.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육체적인 죽음이 가져다주는 죽음에 대한 공포, 그 사망이 쏘는 힘, 그걸 완전히 거세시켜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육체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영원한 소멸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진입하는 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 바울이 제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육신의 결과가 뭘 드러내 주셨느냐? 이 드러낸다라는 뜻은 불이 어두움에 감추인 것을 이렇게 환하게 비추어 주듯이 환하게 밝혀주다라는 뜻이 여기서 드러내다라는 뜻이거든요. 뭘 드러냈어요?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은 별개가 아닌 동일한 건데요. 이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육신 사건이 인간에게 불멸의 생명을 제공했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죠? 뭘 드러냈어요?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 영생, 불멸의 영생, 그 불멸의 생명, 이 생명이 복음으로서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사망에서 영생으로 인간을 안내해 줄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육신 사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놀라운 이 역사를 일으켜줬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은 디모데가 바울에게 본받아 지켜야 할 복음의 성격은 어떤 것입니까? 또 그 복음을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자, 13절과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자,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지금 복음의 진리를 사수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요. 자, 바울은 지금 마치 건축가나 화가가 이 밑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 그리는 것처럼 자신이 디모데의 모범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주지시켜줍니다. 그러면서 디모데는 구체적으로 바울의 어떤 면을 본받아야만 하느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내게 들은 바 바른 말. 그러니까 디모데가 본받아 지켜야 했던 건 뭐냐면 바울이 그에게 전수해준 바른 말입니다. 바른 말. 바른 말은 뭐냐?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신앙 고백, 그리고 그에 기초한 삶의 윤리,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복음에 입각한 교훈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에 더 나아가서 그것을 지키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방식입니까? 믿음과 사랑이라는 방식입니다. 믿음과 사랑. 그리스도교의 어떻게 보면은 미덕에 의해서 이 믿음과 사랑에 의해서 이 전해준 말을 이제 지켜나가는 거죠.
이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어떤 신비적인 연합을 통해서 소유하게 된 정말 소중한 덕목이 믿음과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이제 지켜나가는 거예요. 바울을 통해 이제 받은 이 내용을요, 바른 말을. 자, 그러면서 이 복음을 무엇으로서 지켜나갈 걸 당부하고 있느냐? 성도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성령의 도움으로. 오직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도들 가운데 내주하는 게 무엇입니까? 성령님이잖아요. 성령만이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킬 수 있는 유일무이한 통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명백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지금 잃어버리거나 또는 손상됨이 없이 지켜야만 했던 게 뭐냐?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금방 10절에서 얘기했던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제공하는 복음이에요. 이 복음. 이 복음을 이 하나님께로부터 바울에게 위탁된 이 불멸의 생명을 제공하는 이 복음, 이 복음이 바울로부터 누구에게로 전수됐어요? 디모데에게로 전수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디모데는 이 놀라운 복음의 진수를 흔들림 없이 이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수해야 되는 거예요. 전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명심해야 되는 건 뭐냐? 이 굳건한 진리를 파수해야 되고, 이 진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나에게서 끊어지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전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오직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만 가능함을 지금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바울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고난도 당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11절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자, 먼저 바울은 자신이 이 복음을 위하여 어떤 사람으로 세움을 입었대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움을 입었다는 사실을 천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세우심을 입은 것은 바로 이 복음, 불멸의 생명을 제공해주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복음을 위해서 자기가 세우심을 입었다라는 거죠.
어떤 자로? 복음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선포자로 세움을 받았고, 또 파송된 자가 위임한 것만을 말해야 된다라는 사도로 세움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인 복음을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가르치고 권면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교사로 세움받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 영원히 썩지 아니할 불멸의 생명을 제공하는 이 바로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선포자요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다는 이 사실로 인해서 바울이 뭘 당하고 있어요? 현재요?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지금 빛과 공기가 통할 수 있는 자그마한 그 구멍 하나밖에 없는 그 음침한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죽음에 정말 비견할 만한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그런 괴로움과 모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전혀 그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이 암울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는 수치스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 1차적으로 바울이 왜 그러느냐? 자신의 믿는 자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이 믿고 있는 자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어두운 이 로마 감옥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의연하고도 초연한 태도의 근원은 바로 어디에 근거하고 있느냐? 올바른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 올바른 지식. 바울의 이 지식은 어떤 지식입니까? 얘기하고 있죠. 자신의 믿음의 대상이 어떤 분이에 대한 지식이에요. 내가 믿는 이 분이 어떤 분인지, 그죠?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그러니까 바울은 이 믿음의 대상이 뭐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의 하나님이요, 그러면서도 관대한 사랑의 하나님이요, 절대적인 신실성을 가지신 하나님. 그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고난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에 비견될 만한 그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이 지식, 이게 그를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두 번째 얘기하고 있는데 뭐냐? 확신 때문에. 확신. 그죠? 12절 끝에 얘기하죠. 내가 확신한다. 뭐에 대한 확신입니까? 내가 의탁한 것을 뭐예요? 그날까지, 그날이라는 건 어떤 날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까지 하나님께서 너끈히 지켜내실 것이다. 이것에 대한 확신입니다.
비록 자신은 언제 죽을지 몰라요. 죽을지 모르지만 주님이 오실 그때가 되면 주님께서 그 복음을 어떻게 한다? 자기가 죽더라도 이 복음을 자기에 대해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손에 위탁하셔서 주님의 재림의 때까지 계속해서 안전하게 지켜나가실 것이다. 이런 확신이 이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고난 속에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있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자, 느낀 점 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반대자 부겔로 허모게네와 동역자 오네시보로를 만나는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 15절을 먼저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자, 바울이 아시아에서 교제한 적이 있는 다시 자신의 동료들로부터 매몰차게 배신당했다라는 사실을 전달해주고 있어요. 이 배신은 기독교 진리에 대한 배반이라기보다는 어떤 인간적인 신의에 대한 배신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직면했던 배신의 양상은 아마 바울이 이렇게 체포되었을 당시 로마에 거주하고 있던 이 아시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원조하는 일을 거부했던 것으로 이해하기도 하고요. 또 재판을 받을 당시 법정 증인이 되는 것을 거절했던 것으로도 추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어떤 방식으로 배신했는지 명확하게 확정하기는 어려운데, 바울은 이런 배신을 주동했던 사람은 누구예요? 부겔로와 허모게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의 이름을 명확하게 언급하면서 이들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을 자행했는지를 명확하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대조적으로 한 사람을 또 등장시키는데요. 16절에서 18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자, 바울은 부겔로와 허모게네의 이름을 기록해서 수치스러움을 딱 각인시키더니 또 예외적인 인물 오네시보로의 이름을 딱 거론하면서 영광스러움 역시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 바울은 지금 자신 주님의 긍휼을 부탁할 정도로 정말 오네시보로를 칭찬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어떤 태도로 바울을 도와줬습니까? 자주 바울을 격려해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을 이 격려했다, 시원케 해줬다는 거예요. 상쾌하게 해줬다는 거예요. 원기를 되찾도록 해준 사람이 바로 이 오네시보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더 나아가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사슬에 매여 있는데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당시 복음에 대해서 미련한 것으로 이 치부되어지고 복음으로 인해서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지금 갇혀 있는 것은, 수감되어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바울에게 가까이 가는 것은 굉장히 자신에게 있어서도 두려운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치스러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어떻게 됐어요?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 부지런히 찾아와서 만났다라는 거예요. 로마 감옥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그 전에부터 정말 바울을 섬겼다는 것을 보게 되죠. 전도여행을 떠나기 전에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고 있는 그 즈음에도 정말 복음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헌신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네시보로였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재수감되고 박해는 날로 날로 심해져가고 정말 그런 상황 속에서 대조되는 이 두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에게 닥치는 그 고난을 통해서 굳건한 신앙의 소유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딱 구별이 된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릴 수밖에 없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곡과 가라지 이것을 가리는 시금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강도가 온전함이 분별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이 고난 두려워할 게 아니고 그로 인한 어떠한 불이익, 그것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부겔로나 허모게네처럼 후대에 정말 기록되어서는 안 될 그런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되어서는 안 되고, 정말 다른 성도를 위해서 도움을 주고 정말 격려해주고 상쾌하게 해주고 유쾌케 해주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있어서 정말 우리의 이름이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기록되어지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바울의 뜨거운 기도와 추천을 받는 오네시보로가 보여줬던 그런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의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아름답게 기록되어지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나는 평안할 때는 복음을 따르다가 환난이 오면 복음을 버리고 부끄러워하진 않습니까? 바울처럼 확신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기도합시다. 오네시보로가 고난 중에 있는 바울을 찾아갔던 것처럼 내가 직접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해 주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주변을 돌아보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든든한 바위요 안전한 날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복음을 위해 일어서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또 주님께서 복된 교회를 통해 이 지역사회 안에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풍성하게 이루는 부흥과 정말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의 능력이 점점 왕성해져 가도록 주여 우리.